예수님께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마태는 히브리식 발음으로 마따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은 마태를 예수님께서 부르신 이후에, 마태가 예수님을 그 부르심을 따라서 새 생명을 살기 시작한 그 이후에 주어진 이름이고요. 저의 본래 이름은, 그 전에 불려졌었던 이름은 레위였었습니다. 레위였었던 그가 세관에 앉아 있었어요. 세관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이는 그 관청이었죠. 당시는 유다 나라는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속국이었었고 로마에 바쳐야 될 세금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금들을 유대 민족들 가운데에서 걷어들이게 하고 그것을 바치게 했었던 거죠. 여기 세리 마태, 마태는 세리였었고 그 세관에 앉아가지고 동족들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였었습니다. 당시에 그 세리들은 그의 직업이었었지만은 불법적으로 또 강제적으로 세금을 징수해서 그들이 원래 로마에 바쳐야 될 세금보다 더 많이 그렇게 걷어들여서 자기 주머니에 챙겼었던 자들로서 당시에 죄인들 하면은 곧바로 세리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사람들 가운데 죄인으로 여겨졌던 자들이었었습니다. 마태의 직업이 바로 그 세관에 앉아서 강제로 세금을 걷어들이고 돈 세고 있었던 세리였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그 세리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 그분은 보고 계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믿음도 보고 계시고요. 우리의 생각에 악한 것도 다 보고 계시고 또 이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도 보셨습니다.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다. 무엇을 보신 걸까요? 첫 번째로는 그가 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던 거예요.
죄인의 자리, 불법적이고 다른 사람을 강제적으로 있는 것을 빼앗는 그런 죄악의 자리에 있는 세리를 보셨던 겁니다. 그러나 그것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범죄하고 강제로 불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돈을 뺏어서 그래서 부자는 됐지만 전혀 행복하지도 않고 그 죄로 인하여서 고통스러워하고 죄 자리에 있지만은 죄 자리에서 벗어나가고 싶은 그런 갈망함도 예수님 보고 계셨던 거예요. 사람들이 범죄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정말 행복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범죄하고는 있지만 다 그 죄에서부터 벗어나고 싶어 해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고 계셨었던 거죠. 그리고 그 마태를 부르십니다. 죄인, 죄 가운데 앉아 있는 자, 그러나 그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자, 그 마태를 불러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부르신 나를 따르라라는 그 음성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째로 그 죄로부터의 구원의 의미가 있어요. 구원으로 초청해 불러주시는 거였죠. 동시에 죄에 대한 결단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너 지금 범죄하고 있는 그 죄의 장소 세관에서부터 일어나 벗어나라 라는 의미인 거예요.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를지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앉아 있을지 선택해야만 하는 거죠. 결단해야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가려면은 그 세관에서 일어나야만 하는 거고, 그냥 있으려면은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따를 수는 없는 거죠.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포기해야만 하는 거예요. 둘 다 가질 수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도 따르고 세관에 계속 머무를 수 있고 그럴 수는 없어요. 둘 중에 하나는 빨리 결정을 해야만 하는 거죠. 마태는요, 그 부르심을 들을 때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예수님의 그 초청을 받았을 때 자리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요. 이 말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지금까지 자기가 추구해왔었던 그 세관, 그 죄 자리를 결단했었었던 거죠.
자, 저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세관에서 일어난 그 이후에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 절 시작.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아멘. 마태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그 세관을 떠났었을 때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앉아서 그와 함께 음식을 잡수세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음식을 잡수신다. 이건 친밀한 교제, 사귐을 말하는 거죠. 마태는 사실은 유대인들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이면서 유대인들과는 등져 살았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유대인과 등져 살고 저의 위로는 돈밖에 없었던 거예요. 돈밖에 저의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돈은 있었었지만 항상 외로웠었어요. 그 안에 참된 만족도 없었었고 행복도 없었어요. 그러나 저가 예수님을 따라섰을 때 비로소 예수님과의 친밀한 사귐과 교제가 시작이 되어지고 그 안에 위로가 있고 기쁨을 얻어 누리게 되죠. 저의 집이 예수님을 모신 잔치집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누구든 예수님을 모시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잔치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요, 마태의 집이 잔치집이 되어서 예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예수님 만난 마태로 인하여서 이제 마태와 똑같은 죄인들, 세리들, 그들도 예수님을 접붙여 주죠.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마태뿐만이 아니라 마태와 똑같은 사람들, 세리들, 죄인들, 그들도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사귐과 교제를 갖기 시작을 하죠. 한 사람이 제대로 예수님을 만나면은요, 그러면 그 사람을 인하여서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이들까지도 예수님과 함께 교제가 시작이 되어지고 예수님 믿어지게 되어지고 새 생명을 얻게 되어지고 예수님과 함께 잔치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볼 때요, 바리새인들이 거슬렸었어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 중풍병자가 고침받았었을 때 서기관이 그 모습을 보았었어요. 여기 또 오늘 본문에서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 그들과 함께 음식 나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들도 늘 보아요. 근데 저들이 보는 게 늘 보면은 뭘 잘못하는가, 무엇을 고발할 수 있을까, 뭘 트집 잡을 수 있을까, 그렇게 무엇을 대적할 수 있을까, 항상 삐뚤어진 것만 보는 거죠. 같은 눈을 갖고 있어도요, 하나님 보는 사람이 있고요, 같은 눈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전혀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른 것을 보는 거죠. 그래서 눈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의 눈이 열려야 돼요. 신령한 눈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 볼 수 있는 눈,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는 눈, 믿음의 눈들이 열려야 돼요. 천국이 있나요, 없나요? 예. 근데 그것을 절대 볼 수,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눈이 열리면 예, 보이지 않는 천국이 보여지고 믿어지는 거죠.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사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오셔도 천국을 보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천국을 보지 못하면 어떻게 사나요? 땅만 보고 사는 거예요. 땅을 위해서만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눈들이 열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항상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트집 잡을 것, 고발할 것, 그런 것들만 찾아 보아서 썼던 겁니다. 보니까 보이는 거에 또 세리와 죄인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잡수시고 있는 것, 그걸 보게 되는 거죠. 트집 잡을 게 보여진 거예요. 자, 그것을 예수님께서도 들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말씀을 하세요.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 선생님이 필요치 않죠. 그러나 병든 사람에게 있어서 의사 선생님은 나를 고쳐주시는 분 너무나도 고마운 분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스스로 의롭다 하는 자, 의롭다 하는 자는 죄인의 구주가 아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의로운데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죄인의 구원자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그분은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죄인의 구원자이십니다. 죄인에게 있어서는 구원을 주시는 너무나도 고마우신 분, 저들의 참 소망이 되시는 분, 예수님 그렇게 죄인을 위하여서 오신 분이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인이라면, 그러면 예수님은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나의 구원자이신 겁니다. 나의 참 소망이 되신 분, 너무 고마우신 분이신 거예요. 근데 내가 죄인인 줄 모른다? 그러면은 죄인의 구주이신 예수님이 하나도 안 고마운 거고, 그분을 내가 왜 예배를 해야 되는 거고, 왜 감사해야 되는 거고, 왜 헌금해야 되고, 왜 주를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우리는 죄인이에요. 이 사실을 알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죄인인 이 사실을 인하여서 죄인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원자, 나의 참 소망이 되고 내게 너무나도 고마우신 분으로 새롭게 만나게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어, 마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었을 때, 저가 죄의 자리에서 그 죄 가운데 고민하고 있었을 때 먼저 찾아와서 자기의 이름을 부르신, 불러가지고 죄에서부터 건져주신, 새 생명을 살게 해주신 예수님을 처음 만났었던 그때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누가 기록한 거죠? 마태가 기록한 겁니다. 마태가 자신이 지금 기록을 하고 있으면서 처음 예수님 만났었을 때 그때를 회상하면서, 처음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감격된 일을, 나의 삶이 변화가 되었었던, 나의 삶의 한 획이 그어졌었던, 죄 가운데 있었는데 죄에서 벗어나 새 생명을 살기 시작했던 그 교차점이었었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던 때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음성을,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마태야 나를 따르라. 마태를 부르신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장권태 목사여, 너 그 세관에 앉아 있는데, 그 죄 가운데 있는데, 그러나 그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데 지금 나를 따르라. 우리를 지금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그래서 죄에서 벗어나 새 생명을 살 수 있는, 우리 평생에 앞으로 기억하게 될 그 감격의 순간이 될 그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 안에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